수심이 너무 얕아져서 굉장히 짧은 찌로 교체를 해주는 중입니다. 절반 정도의 길이가 되는 찌로. 오늘 떡밥 미끼는 옥수수 글루텐과 포도, 딸기를 각각 30%씩 섞어줬습니다. 바로 케미를 꺾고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정확하게 6시 30분입니다. 각각 첫 미끼를 껴서 던졌고요. 맨 왼쪽 26대에는 지렁이, 가운데 24대에는 떡밥, 맨 우측 28대에도 떡밥을 껴서 던졌습니다. 수초 틈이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조금만 신경 쓰고 낚시를 하면 엄청 큰 대물이 아닌 이상 대가 지난번처럼 엉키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왔을 때보다 수심이 한 30cm 가까이는 줄어서 낚시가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너무 얕아졌네요. 맨 왼쪽은 수심이 한 70, 80좀 나오고 가운데와 우측은 이제 메타권 좀 나오는데 급격하게 수심이 줄고 요즘 날씨가 급격하게 변화는 환절기라서 아마 밤에 기온이 뚝 떨어지다 보니까 입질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어요. 저녁으로 샌드위치를 사갖고 왔는데 플라스틱 까게 된 게 아니네요. 지렁이 만진 손이라 오른손으로 만지면 안 되는데 잘 피해서 먹고 잽싸게 좀 치우겠습니다. 아, 3개 들은 거네, 고등이.
A few moments later.
카메라 줌인을 좀 멀리하면 맨 왼쪽과 우측과 두 대를 한 화면에 담을 수 있는데 요거 두 개를 집중적으로 찌올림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와, 해가 정말 많이 짧아져서 6시 40분 정도 있는데 고프로 카메라에 찍히는 게 거의 없을 수준입니다. 이제 7시만 되면 캄캄해서 라이트 없이는 고프로 카메라에는 아무것도 찍히지 않을 것 같네요. 원래 지금 시간대에 입질이 굉장히 활발해야 되는데 지난 일주일간 수심이 너무 급격하게 줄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고기가 굉장히 예민한 상태일 것 같습니다. 사실 원래 불을 안 켜도 되는데 불을 안 켜면 담기는 게 없잖아요. 지렁이를 한 마리 더 껴서 두 마리 꼈습니다. 으쌰. 굉장히 늦게 챘습니다. 찌가 끝까지 쭉 다 올라와 있는 거 늦게 챘는데 아이고 이쁜 붕어 한 수 왔습니다. 22cm 되겠네요. 한 뼘을 꽉 찹니다. 아유, 근데 이렇게 점들이 많이 있지? 기생충들인가? 그냥 바로 방류하겠습니다. 22cm 정도 되는 토종입니다.
야, 또 하마터면은 카톡 때문에 잡지도 못하고 놓칠 뻔했습니다. 카톡 보다가 느낌이 이상해서 찌를 봤는데 그냥 끝까지 올라와서 가만히 서 있는데 다행히 꿀꺼덕한 거라서 목 끝까지 깊숙이 물고 있어서 잡을 수 있었습니다. 밤낚시를 하니까 잡고기들의 입질이 없는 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대신 꽤나 많이 지루하네요. 고기들이 너무 예민한지 입질이 너무 뜸한 것 빼고는 낚시하기에는 여건이 되게 좋습니다.
2 hours later.
현재 시간 9시 15분입니다. 첫 수하고 2시간 동안 어떠한 입질도 없네요. 이제 갈 시간이 다가오는데 한 마리 이후로 입질 한 번 없으니 이거 참, 또 한 마리 싸움인가요? 어느덧 집에 갈 시간이 되었습니다. 9시 52분이고요. 첫 수가 7시 10분경에 올라온 이후에 약 2시간 반 동안 단 한 번의 입질이 없었습니다. 달이 굉장히 환하게 뜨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뭔가 고기들이 활동하기에는 좀 안 맞는 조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약 일주일 만에 다시 낚시를 왔는데 작정하고 저녁 무렵에 와서 밤낚시를 했지만 조황은 약 7치가 조금 넘는 붕어 한 수밖에 못했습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